우리 이제 본가에 있는 머스크터틀인데요. 지금 십 년 됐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제가 이제 분양을 받아왔는데 십 년 된 친구고, 여기도 이쪽으로 오세요. 다 보이세요? 다 보이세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백합 쪽이 굉장히 색깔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많이 바랬죠? 이게 다 염소가 제거가 안 된 상태에서 일광욕 없이 했을 때는 이렇게 컬러가 나와요. 백합들이. 근데 얘네도 건강이 뭔가 특이하게 뭐 이상이 있거나 이러진 않고 꾸준하게 잘 건강하게 성장을 한 친구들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거북이 친구들을 키우는데, 어, 조금 적응이 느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적응을 하는데 왜 느리게 되냐, 다 이렇게 환경을 맞추지 못해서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앞선 그 영상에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우리 그 본가에 있는 거북이 친구들은 한 십 년 된 친구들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이 아직까지도 건강하게 활동성이 높고 건강하게 잘 지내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환경이 그래도 잘 맞춰져 있어요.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뭐 구조물이며 그 다음에 뭐 온도며 이것저것 잘 신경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제가 항상 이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유를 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계속 자기 스타일을 밀어붙이시면서 안 된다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우선은 우리 거북이를 이렇게 물을 다 빼줬어요, 제가. 근데 물을 환수를 해줄 때도 하나하나 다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환수해 주는지 잘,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온도, 그 다음에 기온, 습도, 그 다음에 이제 뭐 항상 뭐 램프를 켜줘라 했는데 안 지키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거북이 친구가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저기가 아파요, 뭐 적응이 안 돼요, 왜 적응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 찍는 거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물을 이렇게 쭉 빼준 다음에 물을 빼주는데도 중요한 거는 이 여기 지금 램프를 계속 켜줘요. 왜 켜주냐면 램프를 켜주는 거는 여기 전체적인 온도가 낮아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램프를 항상 켜주는 겁니다. 우리 거북이 친구가 파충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온도가 실내에서 키우든지 실외에서 키우든지 전체적인 온도는 높아야 돼요. 키울 때는 항상. 그래서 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온도를 따뜻하게 해준다.
그게 이제 첫 번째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을 빼고서도 지금 온도도 중요하지만 물을 채워줄 때도 중요해요. 물을 채워줄 때 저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수질을 뭐 맞춰줘야 된다, 뭐 수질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러는데, 처음에 해츨링을 키우던 성체를 키우던 뭐 준성체, 아성체를 키우던 어떤 친구들을 키우던 간에 얘네한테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온도가 진짜 제일 중요해요. 넘버원이에요, 온도가. 그래서 물을 채워주실 때도 온도를 최소한의 그래도 얘네가 감기가 안 걸리고 좀 안정적인 그 온도에 맞춰서 수온에 맞춰서 넣어주시는 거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 온도는 사실 사람의 온도라는 거랑 뭐 얘네가 느끼는 온도는 전혀 달라요. 여기 있는 온도계로 매번 재가지고 넣을 수는 없어요. 항상 이렇게 뭐 물을 재서 넣을 수는 없기 때문에 최소한의 자기 손으로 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물은 내가 봤을 때 차가운 물일지언정 얘네한테는 어느 정도 온도인지 모르니까 물을 조금만 더 따뜻한 쪽으로 틀어주시고, 근데 제가 이제 어느 정도다라고 말씀드리면 잘 모르기 때문에 최소한의 온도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의 수온을 가졌으면 좋겠고, 이 수온이라는 거는 이제 사람이 느꼈을 때는 아 조금 찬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사람의 그 몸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이기 때문에 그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찬 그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항상 물 받을 때는 약간 좀 미지근하면서 찬 기운이 살짝 돌게끔 한 그 물을 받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받아서 넣는데 뭐 하루 이틀 정도 어, 염소가 약간 날아간 상태에서 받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정말 시간이 없다, 뭐 좀 정신이 없이 바쁘다 그러면은 샤워부스로 넣는데 대신에 요 제품, 요 제품으로 넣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 제품 아니더라도 염소 제거제는 꼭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염소 제거 안 하게 되면은 제가 그 인트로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등갑이, 이 배갑이 굉장히 자, 다 하얘져요, 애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건 일광욕하고 이 염소를 제거해야 된다. 염소 제거하는 데는 네오씨가 탁월하다 라는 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고, 이렇게 물이 뿌려지고 있는데 우리 거북씨는 여기 지금 소심하게 여기 있죠. 얘네가 이제 갑자기 새로운 물이 들어오면은 숨어요. 구석으로 막 숨어요. 얘네들이 두려움에 떨고 긴장하게 되고 뭔가 좀 약간 좀 무섭나 봐요. 그래서 약간 구석진 데로 항상 들어가요. 우리 거북이 친구들이 항상 그러더라고요, 특징이. 근데 물을 받을 때는 물이 약간 좀 찬 기운이 돌면서 살짝 살짝 아주 미세하게 미지근한 물이 돌면은 그때 그 온도가 약 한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 그 정도 되거든요. 왔다 갔다 해요. 완전히 찬 물로 하면 안 돼요, 물 받을 때는.
이런 그 환경을 꾸며주거나 뭐 거북이 환경을 꾸며주던 뭔가 뭐 다른 생물도 환경을 꾸며줄 때는 항상 그 생물에 맞는, 꼭 생물에 맞는 그 온도를 써야 돼요. 아, 뭐 우리 거북이 괜찮겠지, 뭐 우리 거북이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긴 계셔요. 왜냐면 우리 그 거북이들마다 조금 조금씩 틀려요. 얘네들이 면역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런데 이거를 보편화 시켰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안정적인 방법을 공유해 드리는 거고, 이렇게 물을 받아요. 그냥 수돗물로 이렇게 받은 상태에서 저처럼 그냥 하셔도 되고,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면 그냥 다른 방법을 쓰셔도 돼요. 절반 이상의 물이 찼을 때 히터기가 바로 돌아가야 돼요. 히터기 지금 바로 돌아가잖아요. 히터기는 이십팔 도를 맞춰놓고 있거든요, 항상. 그 이유는 여기는 지금 여기 온도랑 수온이랑 여기 수온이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이십육 도면은 충분히 살아요. 이십오 도도 살고 이십사 도도 살아요. 근데 여기는 따뜻하고 여기는 미지근해요. 그 온도를, 평균적인 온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냥 딱 이십팔 도나 삼십 도를 맞춰놓으면은 평균적으로 수온 자체가 이십칠 도나 이십팔 도나 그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칠 도, 이십팔 도 뭐 이렇게 유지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뭐 물이 차다, 물이 따뜻하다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얘네들이 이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수온 자체는 지금은 딱 보면은 이십육 도를 향해 가죠. 물이 너무나 뜨겁게 뭐 해주는 거는 좋지 않아요, 얘네한테도. 그리고 물이 한 요 정도 찼어요. 이 정도 지금 거의 다 찼어요. 거의 다 채웠을 때는 물 높이를 어느 정도까지만 이렇게 높여주시고, 얘가 수영을 할 수 있는 그 얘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물 높이가 있어요. 너무나 높-, 막 저처럼 한강을 만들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얘한테 맞는 그 물 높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높여주실 필요도 없고, 얘네가 너무 수영을 못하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거는 감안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저는 대략 한 지금 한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것만 봐도 벌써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었어요. 전 항상 물을 거의 여기까지 채워주거든요. 뭐 이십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막 거의 풀로 채워주는데, 그럴 때는 또 그런 거를 감안해야 돼요. 얘네가 이제 탈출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육지를 낮춰주시는 거를 그때는 권장을 드리고, 이렇게 기본적인 그 환경을 먼저 꾸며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어, 거북이가 뭐 거-, 적응하니 마니 뭐 이런 거를 논해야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 되지 않는 상황에서 거북이가 뭐 안 좋다 좋다를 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거를 기본적으로 밑바탕을 깔고 나서 그래야지 얘네들도 적응하는 데 있어서 빨리 적응이 되고, 그리고 어, 먹이 반응이나 뭔가 먹이 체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부분에 일단 충실해라. 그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물을 받고 나서 바로 넣어주셔야 돼요. 염소 제거제는 바로 투입을 시켜줘야 된답니다. 대략적인 세팅이 다 끝났어요.
보시면은 우리 거북이 친구들이 적응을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 쉽게 말해서 우리 구피 친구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풀어놓고 나서 아, 왜 얘네가 왜 그러지? 왜 죽어가지? 왜 적응을 못하지? 그러신단 말이에요. 대부분이 다 그래요. 얘네들이 살 수 있는 그 환경을 먼저 제공을 해주는 게 우선문데 그런 거 다 스킵해버리면은 당연히 얘네도 적응 안 되고 여러분들도 답답해 하겠죠. 분양을 받아왔는데 내가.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거북이 친구들 똑같아요. 처음에 새끼 거북이 때 데리고 왔는데 적응 못해요. 뭐 어른 거북이 데리고 와도 적응 못해요. 다 여러분들이 뭔가 환경이 안 맞춰졌기 때문이에요. 얘네가 그 만약에 저처럼 뭐 저나 아니면 다른 분들처럼 뭐 여러 가지를 키워본 분들 같은 경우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적응하는 데 있어서 뭐 물론 개체마다 틀릴 수 있는데 일주일 안에 웬만하면 다 해요. 근데 그 적응을 못한다라는 기준은 뭔가 안 맞은 거예요. 그 환경에 안 맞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거북이 탓으로 돌릴 수는 없어요. 모든 걸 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런 환경들을 먼저 잘 찾아보시고 잘 공부를 하신 다음에 맞춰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적응을 하냐 못하냐, 그리고 밥을 먹냐 안 먹냐, 그런 거를 좀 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왜 적응이 더딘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우리 거북이 친구나 다른 생물 친구들을 키우는 거는 어, 데리고 오는 거는 굉장히 쉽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그 적응하는 과정까지의 그 시간들이나 이런 여러, 여러 가지들이 많기 때문에 참 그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음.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